안녕하세요. 오케이포스입니다. 드디어 NEW KIOSK가 출시되었습니다. 강력한 프로모션 기능을 탑재하여 출시된 NEW KIOSK. 주요 기능 3가지만 먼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시간대 요일별 할인 기능입니다. 원하는 요일과 시간대에 할인을 적용해보세요. 할인 없이 특정 요일별 메뉴 설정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대기화면 홍보 효과입니다. 키오스크 화면에 다양한 이미지와 영상으로 대기화면에서도 상품을 홍보해보세요. 여러 개의 이미지를 넣어 정해진 시간에 따라 전환시킬 수 있고 동영상 구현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상품 라벨 기능입니다. 베스트, 핫, 시그니처 등 내가 원하는 라벨로 상품을 홍보해보세요. 오케이포스 NEW KIOSK 설치하는 방법도 전혀 어렵지 않아요. 영상을 통해 쉽게 설치를 배워보세요. 먼저 키오스크 정책과 요금 납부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케이포스 웹, 모바일 매뉴얼 기쁘게 접속해주세요. 사용 가능한 서버, 밴 등 지속 업데이트되고 있으니 최신 버전으로 확인해주세요. 스크롤하거나 우측 위 검색 버튼으로 NEW KIOSK 라이선스 정책 및 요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NEW KIOSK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현재 대리점에서 사용 중인 서버와 밴을 확인해주세요. 키오스크 장비라면 모두 사용 가능하지만 윈도우 10 버전 1809 미만은 OS를 업데이트 하셔야 합니다. 또한 NEW KIOSK는 키오스크 전용 라이선스를 사용하시거나 요금만 납부하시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NEW KIOSK 프로그램 사용 요금은 어떻게 납부할까요? 자사 장비라면 일시납, 구독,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하여 납부 가능합니다. 타사 장비라면 구독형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도 살펴볼까요? 대리점 전용 비즈몰에서 K2 장비를 구입할 때 옵션으로 라이선스를 함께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미 오케이포스 장비가 있다면 라이선스만 구입도 가능합니다. 타사 장비를 이용 중이라면 NEW KIOSK 프로그램을 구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채널 NEW KIOSK 대리점용 친구 추가 후 안내대로 신청해보세요. 이제 NEW KIOSK 사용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키오스크 사용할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대리점 영업정보 시스템에 접속해주세요. 시스템 관리, 본사 매장 마스터, 매장 환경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 키오스크 사용할 매장과 포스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포스 본체 종류에서 장비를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직접 NEW KIOSK를 사용 처리해주세요. 오케이포스 자사 장비라면 주변 장치가 자동으로 연결된다는 팝업이 확인됩니다. 이제 키오스크가 오케이포스 장비라면 영수 프린터, MSR, 사인패드가 자동으로 연결되어 편리하네요. 다음으로 설치 의뢰를 올려보겠습니다. 시스템 관리, POS 버전 관리, 설치 관리 오케이포스 플러스 전용을 선택해주세요. NEW KIOSK 설치는 오케이포스 플러스 전용에서 진행됩니다. 설치 의뢰 버튼을 클릭하여 키오스크 사용할 매장과 POS 번호를 선택 후 설치 의뢰를 올려주세요. 이제 NEW KIOSK 프로그램을 설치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Setup 파일 경로입니다. 대리점 영업정보 시스템에서 기타 관리, 시스템 전용 게시판에 접속해주세요.
NEW KIOSK setup 파일 설치 후 프로그램을 실행해주세요. 이제 NEW KIOSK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키오스크 장비에서 키오스크 setup 파일 설치 후 프로그램을 실행해주세요. 최초 한 번은 대리점에서 설치를 완료하기 위해 인증 로그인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대리점 아이디 비밀번호로 접속해 주세요. 설치 정보 로컬 서버에 메인 POS의 IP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잠깐, 메인 POS의 IP 주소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매장에 설치 완료된 메인 POS에서 명령 프롬프트 실행창을 열어줍니다. ipconfig를 입력한 후 엔터를 눌러주세요. 숫자와 점으로 이루어진 메인 POS의 IP 주소를 키오스크에 입력하러 가볼게요. 로컬 서버에 메인 POS의 IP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이제 설치 의뢰에서 저장해둔 설치 매장을 선택한 후 인증해주세요. NEW KIOSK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매장 관리자 로그인 후 더 강력해진 프로모션 기능으로 돌아온 NEW KIOSK를 사용해보세요.